예, 반갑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 또 전주 외에 다른 전북 지역에서도 많이 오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사진 기증하시겠다고. 사진 기증하시겠다고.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유, 한지에 그렇게 하시네.
예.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 제가 우리 뒤에 우리 일정 얘기를 전달해 주시죠.
일단 황현선 씨.
예. 예. 제가 조금 한마디 하고 해주시겠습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네네. 제가 정식으로 창당을 한 게 3월 3일입니다. 이제 10일 됐습니다. 조국혁신당은 10일밖에 되지 않은 신생정당입니다. 그런데 많은 당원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성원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창당선언 그 이전도 그렇고 이후도 그렇고 여러 번 반복을 했습니다마는 조국혁신당은 첫째는 윤석열 정권의 무도함, 무능함, 무책임함을 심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범민주진보진영과는 언제든지 항상 협력하고 연대해서 이 과제를 수행할 것입니다. 그 점에서 어떠한 변화도 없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여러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지지율도 많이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만은 저희는 더욱 겸손하게 가려고 합니다. 뭐 건방지지 않게 머리 쳐들지 않고 이 더 현재의 추세를 유지하면서 앞으로 남은 한 달을 꾸준히 가려고 하니까 여기 계신 많은 당원분들 또는 시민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저희 10일밖에 되지 않은 신생정당입니다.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사람도 부족하고 자금도 부족하고 뭐 조직도 약하고 많이 많이 부족하고 오직 저희의 의지와 결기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또 제가 가장 먼저 앞서서 싸우고 가장 끝까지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언론사분들이 계시니까 말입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언론사에서 그 서로 질문 응답이 짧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시민들과의 만남을 이렇게 하기 위해 걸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언론사 분들은 소속과 성함을 얘기해 주시면 제가 짧게 답드리겠습니다.
네, 전주방송에서 오리 기자입니다. 네, 그 짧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전주를 방문한 이유? 일단 전주는 제가 워낙 많이 방문을 해서 뭐 새롭게 이제 온 느낌은 아니고요. 오늘 이 전북도당위원장님 어디 계신지, 여기 계시네요. <laughs> 계신데 전북도당위원장님께서 좀 내려와 달라라고 말씀하셨고, 제가 오늘은 전주 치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언론이 있으니까. 예. 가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전주, 내일은 광주, 여수, 순천 이렇게 해서 서쪽을 한 바퀴 돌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원주, 울산, 부산, 대구를 한 바퀴 돌아왔고, 물론 그 이전에 물론 전주는 또 왔습니다만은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전국을 뭐 서너 바퀴는 돌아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부터는 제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 조국혁신당의 정강정책 가치와 비전을 얘기한 것 외에 직접 거리에서 시민들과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럼 어디를 이제 시작을 할까 해서 이제 고민이었는데, 우리 정도상 위원장님께서 전주를 좀 빨리 내려와 달라고 말씀하셔서 와서 그 시민 여러분 만나고 또 전주 지역 언론사와도 아마 곧 이어서 간담회 또는 인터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적당한 장소에서 밥 먹고 여기서 자고 갈 생각입니다.
자, 지금 3시가 되어서요. 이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 한
예.
예, 하셨으니까 다른 언론사 한 분만 하겠습니다.
번만 더.
네.
예, 전북일보 이강무 기자입니다.
네, 이 기자님. 네.
자, 22대 국회에 등원하시면 가장 먼저 한동훈 그 특검법을 진행하신다고 했는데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창당하고 그 원내정당이 되었지 않습니까? 황운하 의원이 입당을 하셔서 원내정당이 되어서 국회 정론관에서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내정당에서 당대표로서 첫 번째 인터뷰를 하고 기자회견을 했는데, 저희가 1호 법안으로 저희가 4월 10일 이후에 당선이 되고 의원을 배출하고 난 뒤에 국회 22대 국회가 개헌하면 조국혁신당의 이름으로 발의할 첫 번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제출하겠다고 공언을 했고, 그 보도자료를 보시면 그냥 뭐 한마디 한 게 아니라 상세한 한동훈 현 비대위원장의 각종 비리와 범죄에 대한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경우에 있어서 본인이 그 세 가지 이제 범죄 혐의가 있다고 저는 보았습니다. 저도 뭐 법학을 했던 사람이고 한데, 첫째는 그 고발 사주 사건으로 이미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손준성 검사가 있는데, 그 손준성 검사가 세 사람의 그 단톡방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손준성 검사가 그 문제의 고발사주 고발장 초안을 정치권에 전달하기 하루 전날에 한동훈 당시 검사장이 60장의 사진을 그 단톡방에 올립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손준성 외에 한동훈을 범죄 피의자로 적시를 하고 수사를 하려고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기 휴대전화에 암호를 23자리인가 25자리인가를 걸어놨어요. 여기 시민 여러분 휴대전화 암호 몇 개 정도 거십니까? 보통 그렇죠.
근데 25개인가 6개인가를 걸어두고 풀질 않아서 그 60장의 사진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름 아닌 공수처가 손준성과 한동훈 사이에 공모가 있다고 의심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게 만약에 밝혀졌다면 한동훈 검사장은 지금 그 비대위원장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새끼 잡아들여야 돼요.
예, 그 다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 시절에 당시에 그 지난 그 법무부 장관 재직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가 합당하다는 1심 판결이 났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가 정당하다는 판결이 1심에서 났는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법무부가 승소를 했는데 요즘 영화 제목을 빌자면 헤어질 결심이 아니라 패소할 결심을 하고 그 승소한 변호사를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 바꿔버립니다. 대리인을 바꿔가지고 2심에서 법무부가 패소를 하고 패소를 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징계가 부당하다라고 뒤집힙니다. 원래 그 이긴 재판을 밀고 나가야 되는 게 법무부의 일인데 반대로 변호사를 바꿉니다. 법무부 장관이. 이건 직권남용과 그 각종 직무유기의 혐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한동훈 장관이 그 장관 되기 전에 따님이 있는데 그 따님이 입시 관련해가지고 인천 송도학교 국제학교에 다니다가 외국으로 이제 대학을 갔는데 각종 표절, 논문 대필 등등등으로 11가지 혐의가 있음이 언론에 다 났습니다.
예.
근데 어떠한 소환 조사도 어떠한 압수수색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11가지 모두에 대해서 무혐의가 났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검사 시절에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라고 했고 공정과 상식을 주장했는데 그 기준에 따라서 한동훈 비대위원장부터 수사를 제대로 받아야 하나, 현재 검찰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수사하겠습니까? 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특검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검을 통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비리와 혐의를 수사하는 것, 그게 공정과 상식에 맞고, 그리고 한동훈 씨는 현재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입니다. 살아있는 권력 중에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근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이제 윤석열, 김건희, 특히 김건희 특검법 만들어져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정치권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범죄 혐의, 비리 혐의에 대한 공격을 별로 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특검법안도 제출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당이 고민 끝에 안 되겠다. 김건희 특별법 마련됐지만 지금의 핵심은 황태자인데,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와 저와 조국혁신당이 정면으로 맞서야겠다는 판단을 하고 그 법안을 냈던 것입니다. 법안 내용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대표님, 그 조국 방탄 뭐 그 정당이다 뭐다 비판을 좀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입장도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방탄이라고요?
방탄 이런 소리 하지 말아요.
그런 방탄 얘기를 하려면 그 여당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여당 대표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일단 김건희 여사하고 검사 시절에 총 수백 건의 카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 긴밀한 관계인데, 저는 국민의힘이야말로 또 윤석열, 한동훈 국민의힘이야말로 김건희 방탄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다. 김건희 방탄 연대이고 김건희 옹이 연대이고, 다른 말로 하자면 중전마마 방탄 연대다. 중전마마에 대한 수사부터 하고, 즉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동의부터 하고 저에게 왈가왈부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자, 이제 또 지금부터는 같이 함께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걷겠습니다.
산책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좀 일어나 주시고요.
나중에 것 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네.
명함 없어요.
아, 그러시군요. 감사합니다. 잠깐, 예. 전주 지역 언론사와 인터뷰가 쭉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전북 그 신문이든 방송 인터뷰가 쭉 연이어 있기 때문에 오늘 시민들과의 거리 걷기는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되고요. 인터뷰로 바로 가야 됩니다. 양해해 주시고.
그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예, 뭐 전주에서 사실 전주 여러 번 왔습니다만 오늘 제가 창당 선언하고는 처음 왔는데 너무 뜨겁게 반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은 시민들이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 손을 제 손을 잡았을 때 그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온기든 악력이든 이런 느낌이 너무 참 저에게 감동으로 다가와서 너무 감사드리고, 따뜻하게 환영해 주신 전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북에서도 여러분들이 오셨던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과 뜻 생각하면서 제가 앞으로 계속 열심히 직진 또 직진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일정 마무리.
여기서 카메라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제
모시고 갑시다.
예, 예.
일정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개인 일정 있으시니까.
미국에서 오신 교포님이랍니다. 사진 한 장만.
아, 미국에서 오셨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찍으시죠.
예, 셀카 하시는, 예.
셀카 하셔도 좋고 뭐 찍어줘도 되고.
지금 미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같이 찍겠습니다.
네.